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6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수요일. 오늘도 열심히요 산으로 왔어요. 왔는데요, 신랑은 저 놔두고 어디로 <laughs> 갔는가? 안 보이, 안 보이, 안 보이. 오늘도요 열심히요 땅속에 보물 가지더부살이 하러 왔는데요. 오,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우, 꽃이 핀 것도 있네요. 오, 꽃이 핀 것도 있어. 이제 막 꽃이 피려고 막 지면으로 올라오는 애들. 이렇게 지금 거의가 이제 지금 꽃이 안 펴서요. 이렇게 찾아야 됩니다. 이렇게 있을 만한 곳을요. 여기 보면은 지금 다리덩굴이 막 여기저기 있어요. 그런 주변을 낙엽을 이렇게 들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얀 게 보이면 그게 가지더부살이랍니다. 가지더부살. 아, 잘못 선택했나? 완전 가파라요, 여러분. 완전 경사면이에요, 경사면. 산비둘기도 울고. 어? 저거는, 저 산비둘기 아닌데? 어머, 갑자기 멘붕이었다. 어허허. 산비둘기인가? 아이, 요새는 깜빡깜빡하니까. 이거 보세요. 아이고, 부러졌다. 아, 굉장히 짧아도요, 굉장히 굵네. 아, 그리고 지금 자루를 가져왔거든요. 이래갖고 이렇게 한 거는 이렇게 덮어주고 또 찾고. 찾는 것도요, 지면 안 올라올 때는요, 여러분, 찾는 것도 일이에요. 근데 군락을 만나면 대박이죠, 대박. 이렇게 이렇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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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우, 더워라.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산에요. 산에는 아무리 같이 와도요. 근데 나홀로 산행해, 나홀로 산행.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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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어. 여기 있으려나?
여기도 없고. 더워라. 어우, 너무 더워요, 여러분. 오늘 무지 덥네, 무지. 어머야, 여기 이렇게 이거 보세요. 어우, 제가 이거 안 들쳤거든요. 이제 이렇게 지면으로 보여요. 보세요. 꽃이 지금 피려고. 그래서 지금 땅속에서 뚫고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 찾기가 쉽거든요. 아직까지는 꽃이 활짝 안 펴서 꽃이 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 씻는 것도 그렇고 제가 이제 막 땅속에 이렇게 지면으로 올라오기 전 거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 정도면 양호. 보세요. 이제 꽃 피려고 지금. 꽃 피면은요, 가닥가닥 국수 가닥처럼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아, 좋아. 가지더부살이는 여러분 정말 이렇게 달의 덩쿨 주변을 탐색하면 됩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지면으로 안 보이면 이렇게 낙엽을 들치면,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지금 낙엽을 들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살랑살랑 살랑살랑 여기가 뿌리가 있어요. 이렇게 뽑는 거는 뿌리를 안 다치거든요. 그래서 해마다 뽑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뽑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지더부살이는요, 어디가 좋으냐, 일단은요 혈관에 좋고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돼서 손발 저리고, 그리고 손발 차신 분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 아시죠? 발기부전에 좋고, 불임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관절염에도, 왜 안 뽑아줘 근데? <laughs> 관절염에도 좋고, 허리 통증에도 좋고, 무릎에도 좋고, 아무튼. 그리고요 또 자양강장제, 자양강장제 정말. 그리고요 또 이거보다요 더 효능이 더 있어요. 간 신장에도 좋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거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요 또 이것은요 먹는 방법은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요. 이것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요, 한 하루 이틀 말려서 담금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이것을 말려요. 말려서 가루로 내셔서, 잠깐만요. 저 이거 자루 좀 가지고 가루를 내셔갖고요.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거나 아니면 음식할 때 있죠. 이것을 첨가해서 드셔도 된답니다. 요게요 좀 쌉싸름해요. 그래서 반드시요, 아무리 바짝 말렸어도요, 실온에 보관하면 얘네들이 공기가 들어가서 곰팡이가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보관은 가급적이면 공기 안 들어가게 밀폐해서 냉동 보관해서 물 끓여 드시면 정말, 그래서 보관해서 이렇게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진짜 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저도 많이 저렸거든요. 근데요 진짜 효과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뭐든지요 금방 먹었다고 금방 그 효과가 나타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먹다 보면요 여러분, 어? 어? 진짜 안 저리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저것 저기 진짜 이제 지면으로 올라오네. 오, 여기도 어머 이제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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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날아 날아. 아우 이거 걸렸어 걸렸어. 아유 나 진짜. 오 여러분 이제 큰일 났다. 야, 꽃이 피면 한순간에 팍 피는데, 아이 꽃 피기 전에 좀 많이 딸려겠더니 이거 보세요. 지금 꽃 피고 있어요. 꽃 피고 있어요. 얘들아 뭐가 이렇게 급하니? 어? 정선아지매 아직도 시작도 안 했는데. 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찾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요 꽃 핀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꽃 피면 하얗게 위로 쫙 올라와요. 멋있긴 멋있어요. 그래서 땅속에 진짜 보물입니다. 땅속에 보물. 남자분들한테도 좋고 여자분들한테도 정말 변비에도 진짜 좋아요 여러분. 변비에도. 원래 가지더부살이는요 얕은 산에 있어요. 깊은 산이 아니고 계곡을 끼고요. 이렇게 다리덩굴이 있다면 한번 올라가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땅속을 파보면 보물들이 나온답니다. 보물들이. 와, 어딘가에서 신랑도 열심히 이렇게 저처럼 비녀 콩나물을 뽑고 있지요. <laughs> 있겠지요. 아이고 왜 끊어져, 왜 끊어져, 왜 끊어져, 끊어지지 마, 끊어지지 마. 요즘에는요, 시골에는 저런 게 진짜 오더라고요. 저희 요번에 시골에 갔을 때도요, 야채 차가 와가지고 마늘이 없더라고. 마늘이. 여기도 야산이다 보니 그래서 저 동네에 콩나물이 왔어요, 두부도 왔어요, 찐빵도 왔어요, 막 이러는 <laughs> 스피커가 크게 들어놨네. 여기는 그래도 제법 올라왔는데. 어찌 새소리도 들리고. 지금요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완전 가파라요, 가파라. 가파라, 가파라 꽃. 우와, 보자. 이거 보세요. 이제 막 올라오려고 꽃 피려고 이제 꽃몽우리, 꽃몽우리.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제 쫙 올라와요. 쫙 갈라주면서 이게 꽃이에요, 여러분. 오, 이 정도 좋아. 이거 보세요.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오. 호박이 하세요. 오징어도 하세요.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으차, 잠깐. 여기도 될 것 같네. 이렇게 찾는 방법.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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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뽑는 재미 설설설설 살살살살. 아우, 저는 어제 이렇게 산이 좋을까요? 나는 산이 좋아라. 산이 좋아 오늘도 왔어요. 가지더불살이 붙고 있어요. 언제나 기분 좋아요. 짜잔. 아이고, 부러졌다. 에이, 부러졌잖아. 비녀 콩나물이냐 비녀냐 아니옵니다. 가지더부살이랍니다. 또 한번 찾아볼게요. 으차. 오, 지금 여기 가파라 갖고요. 이거 놓는 것도 힘드네. 으차. 이거 보세요. 엄청 굵직굵직. 우와, 여기는 이제 덮어주고. 찾아 찾아. 오, 이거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근데요, 얘네들은요 습성이 엉기종기 모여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들아, 니네들은 싸웠니? <laughs> 막 이렇게 나라를 안 이루고 그냥 마을로 형성이 됐잖아. 에? 왜 그래, 왜 그래? 응? 왜 그래, 왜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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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희들 분가했어, 분가했어. 오, 분가, 분가, 분가 애들야. 너희들냐? 오, 튼튼한데? 어? 아우, 아, 아유, 앉는 것도 있네. 오, 보세요. 어차, 이쪽에도. 여러분들도요, 시간 나시면요, 여러분 보물 찾으러 한번 가보세요. 산으로. 어디로 가느냐 무작정 가시는 것보다요, 하여튼 일단은 계곡을 끼세요. 계곡을 안 껴도 되는데 일단 계곡을 껴서 다리덩굴이 있다면 그 주변을요 찾아 찾아 낙엽을 들쳐요. 그리고 하얀 거를 찾아요. 근데 지역마다 달라서요, 벌써 이렇게 지면으로 올라오는 곳도 아마 많을 거예요. 그런 지역도. 근데 저희는 이제 아무리 늦어도 여기는 이제 좀 빠른 곳은 그래도 좀 올라온 데가 있고요. 거의 다 들쳐내야만 지금 찾을 수가 있어요. 아이고, 우차. 하나 흘렸어. 흘린 것도 소중해, 소중해. 오, 어머야. 하얀 게 여기도 있잖아. 오, 여기도 있어. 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오유, 자, 크다, 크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차. 아우, 여러분 더워서 어떻게 지내셔? 장마도 오락가락, 그죠? 소강됐다가 또 비가 왔다가 소나기 왔다가 그쳤다가 이럴 때는 여러분 습이 많아요. 건강관리 잘 지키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건강이 최고 최고. 어우, 제가 요번에 아파갖고요. 진짜 시급했는데 다행히도 그냥 배만 아파갖고 그냥 주사 맞고 하니까 금방 나았지요. 아우, 저는 이제 아프면 안 되거든요. <laughs> 다 누구나가 그렇지만 또 아프면은 안 되지요. 그래서 열심히 산으로 운동 다니는 것도 하나의 제가 건강 지키는 비결일 수도 있어요. 가만히 못 있는 그것도 있고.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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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여기 없다. 어? 저 하나 보이는데? 어? 아우, 다르던 걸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얽히고 살키고 얽히고 살키고. 아, 바람이 안 불어서 많이 더워요. 어차, 여기를, 야, 아이, 나를 누르면 어떡하니, 얘들아. 그렇게, 오, 제가 여기 하나가 있어서 왔는데 하나가 더 있어. 근데 여기는 진짜 군락을 안 오르네. 손맛을 제대로 느껴야 되는데.
야, 띄엄띄엄 있잖아. 왜 그래 얘들아. 너희들 싸우지 말라 했지 내가. 왜 싸워가지고 이렇게. 어? 오, 여기도 있다. <laughs> 아, 싸워도 옆에 옆에 있다고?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원래요 막 쫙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정선아지매 온다고요? 다 숨어버렸나 봐요. 애들아 나와라 나와라. 까꿍 까꿍 해봐라. 응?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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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제 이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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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여러분, 얘네들이요 나를 정선아지매를 누르고 있었어요. 아유 참말로. 아, 보자. 여기 더 뒤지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또 찾아 찾아. 까꿍 까꿍. 고개 내밀어 봐라. 고개 내밀어 봐라. 내밀어 봐라. 내밀어 봐라. 없어? 그러면 다른 쪽으로. 여기도 한번 보고 싶은데 여기 볼까? 짜잔 짜잔. 오, 근데 진짜 이상하네 얘들아. 너희들 진짜 싸웠나봐. 다 이렇게. 아, 근데 굵다. 굵어 굵어. 근데 왜 이렇게 옹기종기 안 모여있고 띄엄띄엄 있는 거니? 어? 잘 찾아보면은 군락이 있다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하다 보면 나오겠지, 그지? 그지 그지? 나온다고? 애들 찾아보라고? 찾아 찾아. 어우, 덩굴이요. 그래 갖고 힘들어 힘들어. 없어 없어 없어. 지금 이것도 다 다래 덩굴이거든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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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 진짜 보자. 오오오. 보세요 여러분. 이제 막 지면으로 올라오기 시작하네. 올라오기 시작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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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보라더면 진짜 야 얘들아 있다 야. 이거 보세요. 이제 진짜 지면으로 올라오기 시작하네. 오, 아이고 부러졌다. 이렇게 하면요 뽑기도 더 힘들어요. 얘네들이 힘이 더 잘 부러지더라고요. 이야, 세상에. 이제 곧 피겠는데 얘들아 꽃이? 아니 더 올라오겠는데?
그러기 전에 빨리 더 빨리 부지런히 다니라고? 알았어. 근데 꽃 펴도 상관없다고? 그래, 상관없지. 근데 정선아지매는 이렇게 땅을 뒤지면서 찾는 걸 더 좋아하잖아. 알지 얘들아. <laughs> 일단은 뽑으라고 뽑으라고 뽑으라고. 알겠어 알겠어. 뽑아 뽑아. 신랑은요 이렇게 타타타타타 하는 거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저는 제가 오늘 앞치마도 안 가져오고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 자루만 가져왔어요. 자루만. 야, 꽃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나중에요 활짝 피면요 이렇게 다 갈라져 갖고 활짝 펴 있어요. 요거는 이제 피려고 지금 막 지면을 뚫고 나오는 중입니다. 이거 보세요. 아, 손맛은 진짜 끝내줘요 여러분. 살살살살 살살 다루면서 다루면서 살살살살. 근데 여러분 이거 다 뽑아도요 전멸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속에요 뿌리가 있어요 여러분. 뿌리가. 저는 뿌리를 안 캐거든요. 그 뿌리를 안 건드리면 해마다 나와요. 그대로 그 자리에 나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도 뽑아볼까? 살랑살랑살랑 살랑살랑살랑. 아우, 여기를 탁탁탁탁 이렇게 건드려주면 딱딱 뽑기가 쉬운데. 아유, 부러졌다. 아유, 안 되겠다. 에이, 에이, 안 되겠다. <laughs> 여러분 나무 막대기로 이렇게 살살살 해야 되겠다. 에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얘들아. 아유, 조금 쉬어야 되겠다. 아, 이거 뽑는 것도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쉬운 건 하나도 없어. <laughs> 그냥 얻어주는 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아, 더워요 여러분. 더운 날씨요. 잘 이겨내시고요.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건강한 그런 오늘도 하루 보내십시오 여러분. 항상 사랑하드려요. 감사합니다.